네, 세계선수권 2005년에 우승한 적이 있고요.
네. 마스터스 대회 성적이 잘 나옵니다.
야, 역시.
1회 대회 준우승, 2회 대회 또 3위 입상을 했었고, 네.
<laughs> 지금 웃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보세요. 아주 재밌는 상황이 나왔어요. 정말 멋지게 저걸 리버스 샷으로 풀어내고, 자, 공이 어떻게 보고 있는데 저기 가까이 와서 막아버렸어요. 지금 이거는 정말 맞세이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갇혀버렸는데요.
야, 예. 자,
눌렀습니다. 네, 돌아오죠.
그나마 이건 세미 사이그너 선수니까 맞세라도 보여줄 수 있죠.
네,
웬만한 선수들에겐 지금 저 공은 풀어낼 길이 없습니다. 정말 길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술구를 많이 했던 사이그너 선수답게, 예. 오, 휘어져서 빠르게 회전해서 내려옵니다만은 조금 길게 떨어지면서 득점 실패.
예.
자, 사이그너.
자, 세미 사이그너 선수 지금 잘 안 풀리고 있는데, 와, 이거는
네, 거의
멋지게 해결해내네요.
야, 이렇게 세워서 올라옵니다. 사이그너 선수 4이닝 만에 득점을 풀어나갑니다. 오픈 브릿지로 가볍게 거의 세워치기로 3쿠션. 자, 대회전 직접 가는, 네, 루트였습니다. 4연속 득점.
사이그너 선수도 역시 초반 몇 이닝 잘 안 풀렸지만 바로 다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것도 아주 어려운 포지션을 시작으로.
자, 사이그너.
허허.
네, 좋아요.
세미 사이그너 선수는 오늘 예술구 공만 몇 개 보여줍니다 지금.
네.
자, 지금 아주 강력한 그 밀어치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휘어져서 득점으로 연결.
네.
산체스도 네, 무릎 박수를 보내주고 있죠. 자, 세워치기 곧게 올라서야 되는데 키스가 나주면서 득점으로 갑니다.
키스가 살짝 나면서, 네.
<laughs> 아, 이번 키스는 뭐 아주 정확한 <laughs> 오히려 밀어주기식 키스가 됐는데,
그렇죠. 지금 세미 사이그너 선수가 이렇게 맞는 건 아니야 라는 그런 표정을 졌지만,
네. 이거를 뭐 예술구로 생각을 한다면 아, 원래 이렇게 밀었어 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예, 예.
네, 옆으로. 네, 득점.
사이그너 선수 역시 어제 경기 산체스 브롬달과 한 조에 편성이 되면서 에디맥스와 함께 3, 4위 현재 패자전에 떨어져 있습니다.
네, 어제 사이그너 선수의 경기력은 정말 보기 드문 경기력이 나왔거든요.
예.
최악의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경기도 나올 수 있었던 것이 오늘 이 패자부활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어제 경기는 포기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과정을 조금 절실하게 보여준.
자, 일단은 두 번째 길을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예, 길게 가네요.
키스는 배제시키면서 돌아갑니다. 마지막 역시 득점!
예.
첫 이닝부터 6득점의 세미 사이그너.
이렇게 아주 어려운 배치에서 이 선수들은 타임아웃을 쓰지 않거든요. 조금 득점 확률이 약 한 40%에서 45% 그만큼 조금 뭔가 키스를 배제시키기 위한 이 타이밍 잡을 때 사이그너 선수가 타임아웃을 한번 썼습니다.
지금도 득점 성공. 7연속 득점.
정말 강하게 밀어서 3쿠션 내지 4쿠션으로 가는 더블 쿠션인데 강한 밀림과 끌림을 아주 잘 이용한 선수라고 볼 수 있죠.
옆돌리기.
네,
아, 좋습니다. 4연속 득점. 첫 두 이닝 동안은 조재호 그리고 사이그너 선수가 조금 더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옆돌려치기.
앞서 타임을 하나 소비했기 때문에 전반전에 두 개를 소비하는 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죠. 이게 득점이 된다면은 또 어마어마한 포지션이 예상되는데,
아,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
One bank 걸어치기와 넣어치기가 있는데 걸어치기에는 입사각이 너무 밀려 있고
걸어서 치네요.
좋아요. 아, 정말 섬세한 스트로크를 이용한 부드럽게 많이 끌릴 수가 있는 배치였거든요.
아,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부드러움으로 제각을 찾아갔습니다.
사실 이 마지막 쿠션에서 밀려 나갈 법도 한 공이었잖아요.
그렇죠. 짧게 올 걸 예상하고 너무 부드럽게 지금 배치로 봐서는 2분 50초 사이그너 선수가 모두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밖으로 돌리기. 길게 들어갑니다. 아, 계속해서 공을 원하는 곳에 세우고 있는 사이그너입니다. 이제는 사이그너의 전반전 마지막 이닝.
타임아웃을 사용하지 않고 비껴치기 아주 길게 갈 수도 있거든요.
예.
아, 바꿨어요.
길게 길게 돌아서 갑니다. 마지막.
바꿨어요.
벗어났습니다.
아, 비껴치기로 가지 않고 바깥 돌리기로 아주 길게 갔거든요.
벗어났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출발각이 너무 길어서 미끌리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 버렸어요. 아, 옆돌려치기 짧게 포쿠션으로 갈 거예요. 오, 바로 갔는데요.
직접 갑니다. 득점.
네, 좋아요.
사이그너와 조재호의 점수 쟁탈전이 에디맥스와 윙궈깅 선수의 목을 죄어가고 있습니다.
네, 득점 위주의 공격. 오, 좋아요.
옆돌리기 득점.
조재호 선수가 쫓아오지 않았다면은 강함과 부드러움을 이렇게만 포지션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건데 지금 심리적으로 살짝 불안한 상태예요.
게다가 공교롭게 사이그너와 조재호 선수가 1번, 3번 주자가 되면서 서로에 대한 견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살짝 끌어서 가는데
아, 됐어요.
들어갔어요. 자, 지금 득점은 사이그너에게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4연속 득점.
아, 역시
이제 선두 사이그너 81점.
너무 부드러우면은 짧아질 수 있어요. 그렇죠. 강하게 가야죠.
아, 정확합니다.
네.